34초! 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하이브리드랑 같이 차박을 한번 떠나보려고 이렇게 제가 짐을 또 바리바리 싸들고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시동 걸려있는데 이렇게 조용한 거예요. 확실히 하이브리드는 연비도 연비지만 이렇게 조용한 정숙성 때문에도 많이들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 건데 이 트렁크 여는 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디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이 쏘렌토 스펠링에 딱 가운데 이 E자 아래로 손을 딱 넣으면 이렇게 트렁크를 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쉽죠? 오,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캠핑 가서 할 것들을 몇 가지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가족들끼리 캠핑을 떠나거나 차박을 떠나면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좋을까 조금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족들과의 캠핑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꿀팁 몇 가지 준비했으니까요. 저랑 같이 떠나보시죠. 이제 차를 좀 세팅을 해볼 건데 너무 간단해서 <laughs> 일단 앞쪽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당기고 또 시트도 앞으로 이렇게 숙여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그냥 전동으로 되는 게 편하니까 차박이라든지 캠핑을 많이 가시고 또 시트를 조정할 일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옵션을 꼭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열도 폴딩을 해주면 되는데 정말 간편하게 아래쪽에 요것만 레버만 딱 당겨주면 알아서 이렇게 젖혀집니다. 2열을 폴딩하는 거는 앞쪽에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쪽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요 버튼 요것만 딱 누르면 한 번에 이렇게 접히니까 사실은 그냥 트렁크에서 짐 빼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렇게 바로 세팅이 되는 겁니다. 와, 진짜 넓다. 시트가 그냥 단순히 폴딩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접히면서 살짝 아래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트렁크 부분이랑 이어지는 부분에 뜨는 것도 별로 없고 높낮이는 이 정도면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5인승이거든요. 그래서 시트가 이렇게 한 번에 쫙 이어져 있어요.
6인승은 독립 시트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게 사실 앉아있을 때 가기에는 편한데 캠핑을 한다거나 차박을 하실 때는 이 5인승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네요. 근데 또 쏘렌토가 워낙 인기 차종이다 보니까 그 6인승이 분리되어 있는 그 시트 사이를 메꿔주는 차박 용품도 앞으로 좀 대중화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162 정도 되거든요, 제 키가. 근데 이렇게 편하게 누웠는데도 발 앞부분이 충분히 여유가 있네요. 와. <laughs> 보통 이렇게 그냥 앉아서 뭐 차를 마신다거나 게임하고 하시잖아요. 사실 여기가 바퀴 때문에 조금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다리가 당연히 닿이겠지 했는데 제 키가 160 살짝 넘는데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딱 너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살랑살랑 바람 불면서 낙엽들 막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저는 오늘 이런 view를 보면서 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앉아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습니다. view가 이렇게 좋은데 썬루프가 지금 없어가지고 제가 시승받은 차에 썬루프가 옵션이 추가가 안 되어 있어요. 차박이나 캠핑을 하실 분들은 이 옵션을 꼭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막상 있을 때는 몇 번 안 열고 그 소중함을 몰랐는데 이렇게 좋은 곳에 나오니까 아, 이래서 썬루프가 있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군다나 쏘렌토 썬루프가 엄청 와이드하잖아요. 돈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썬루프만큼은 꼭 추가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박을 즐겨볼 건데요. 차에서 가족들과 즐길 수 있는 놀이 첫 번째, 핸드폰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전화 스피드 퀴즈! 정답을 정해두고 지인들에게 전화하면서 누가 더 빨리 맞추나 내기하는 것도 은근 경쟁되면서 재밌더라고요.
어, 종훈아. 종훈아, 야, 그 기아차에서 나온 그 뭐야, 스포티지 말고 그 SUV 뭐냐, 이름. 아, <laughs>
그 찐찐찐찐 뜨드드 이 제목 있잖아요.
아, 뭐였지?
아, 찐이야로.
딱이야? 아, 찐이야.
<laughs> 내가 말해버렸어. 찐찐찐찐 그 뒤에 뭐야?
찐? 뭐?
찐찐찐찐.
몰라, 뭔 말이야.
그 왜 그 가솔린 디젤 이런 거 말고 전기차 말고 그 중간에 약간 있는 거 있다, 반반 섞인 거. 아, 그 있잖아. 전기 배터리랑 기름이랑 같이 가는 거.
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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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로.
어? 니로 말고 <laughs> 그 뭐 쏘렌토 땡땡땡땡 하잖아. 쏘렌토 디젤 말고 쏘렌토 가솔린 말고.
쏘렌토 전기, 쏘렌토 수소, 하이브리드.
아니 그 아니 그렇지 그래.
벌레, 기생충.
뭐야? 34초!
두 번째 추천놀이는 보드게임입니다. 이건 어른들뿐만 아니라 아이들이랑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논다.
저는 설거지 내기를 했답니다.
꼭 이거 해야 되는 건가?
당연하지. 건드렸으니까.
아. 오, 살렸어.
오오오오오. 오오오 여자다.
아니, 어떻게 이게 돼? 아무 색깔. 아, 그래도 아무 색깔 할 게 없어. 할 게 없다고.
자, 빨리 빨리. 자자자자자자자자. 건드리면 끝. 건드렸어. <laughs> 설거지 하세요.
가족들이랑 가볍게 배드민턴을 한번 쳐보는 건 어떨까요? 온 가족이 같이 활동적으로 뛰어놀기에도 좋더라고요. 네트가 없어서 차를 기준으로 세워두고 했는데 점수 내기가 아니라 랠리 개수를 정해두고 그만큼 쳐야 밥을 먹을 수 있는 룰을 만들어서 게임을 했더니 배고파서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제 게임도 실컷 하고 <laughs> 맛있게 밥을 이제 먹어볼 건데, 부채살 찹스테이크 그리고 감바스 알 아히요 요거를 사와봤거든요.
메뉴가 뭐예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차박 캠핑 즐길 수 있는 꿀팁 아닌 꿀팁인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게 한 번에 다 돼 있다 그래서 약간 가공식품 같은 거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
그런 건 아니다. 진짜 딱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제가 뭐 차린 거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진짜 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거를 데우기만 해서 엄청 빨리 세팅이 끝나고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진짜 이런 데 오면 이렇게 이것저것 싸우면은 물론 좋지만 번거로워서 그것 때문에 또 캠핑을, 차박을 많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편식품으로 준비해봤는데 나름 그럴싸한데요? 스테이크도 있고 또 감바스도 있고 이제 맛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나 이거 월계수잎 들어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나뭇잎 떨어진 거였어.
요게 차박의 묘미지 뭐. 빨리 빼! <laughs>
저는 오늘 이렇게 쏘렌토와 함께 신나게 놀고 맛있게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데요. 패밀리 SUV로서 쏘렌토는 넓은 공간감, 다양한 편의사양들을 자랑하지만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최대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연비더라고요. 와, 연비가 17이 나왔습니다. 공식 연비가 한 14, 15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훌쩍 뛰어넘었어요. 한 2시간 40분 정도 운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가족들끼리 타고 다니다 보면 주유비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탈 때마다 주유비를 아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뿌듯할 것 같은데요.